그리고 부처님 당시에 불교가 뜨는 거는 이유는 뭐냐면 능력주의예요. 능력주의. 초창기에는 무조건 다 능력주의입니다. 사업할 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큰 회사들이 이제 뭐 매너리즘에 빠져서 어땠어요 뭐 이러지만 초창기에는 막 미친 듯이 능력 중심이지. 그래서 오늘날도 존재하는 이 세 가지 방식, 그리고 이 세 가지 방식이 노년, 그러니까 노년이 길어진 현대사회에서 칠십 대 이후가 삼십 년을 살아야 되는 데서 과연 어떤 가치를 우선으로 할 거냐, 우선으로 할 거냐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러한 노년의 삶을 어떻게 사느냐에서 가치관과 관련해서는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 저도 바뀌었잖아. 저도 옛날에는 돈이 일 순위였었어요. 찌리할 때는 다 돈이 일 순위야. 어, 돈이 일 순위야. 그리고 저희 위에도 마찬가지죠. 돈, 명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젊었을 때는 돈이고 나이 들면 명예가 더 욕심이 생긴다는 게 어떻게 보면 이런, 이런 쪽과 관련되는 거예요. 이건 명예, 돈, 명예 이렇게 봐도 되거든요. 그리고 젊었을 때는 자유도, 일의 자유도라는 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꾸며본다, 해본다. 그렇게 해서 성장시켜봤다. 그리고 그 성장에 대한 몫은 어, 자기가 성장시키면 그 인센티브 개념은 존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절이 대부분 발전하지 못하는 게 그 인센티브 개념이 없어요. 안 뛰지. 아니, 뛰어도 주고 안 뛰어도 줘. 똑같이. 그게 공산주의 망한 이유잖아요. 그걸 뭐하러 해요? 어, 피곤한데. 그리고 저런 특, 특징이 뛰, 뛰, 뛰면 되게 재밌는 게 뛰면 안 뛰는 사람이 박수를 쳐줘야 되는데 안 뛰는 사람이 씹어요. 이게 한국 사회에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인데 불교가 내가 보기엔 좀 더 심한 것 같아요. 한국 사회 전체에 다 있어요. 그게. 왜? 우리라고 하는 이게 집단주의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좀 이렇게 딱 튀어오르면 사실 그 사람 때문에 저는 삼성이라는 기업이나 이런 기업들을 좋아하는 대기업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왜? 걔네가 안 뛰어주면 우리가 죽으니까. 내가 거기에 고용된 사람은 아니지만 어, 대기업이 차지하는 어, 우리나라 전체 경제, 이게 불균형한 거는 맞아. 그리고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도 동의해. 그렇지만 지금 바꿀 수는 없잖아. 이미 수십 년을 그렇게 해왔는데 어떻게 할 거야? 대만이나 이런 데처럼 중소기업 중심으로 갈 수도 없고, 그러면 되는 놈이라도 뛰게 하고, 그 다음에 걔네가 공장을 대신에 밖으로 못 빼고 우리나라 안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저 트럼프가 그거는 저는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뭐 여러 가지 뭐 이거는 있을 수 있지만, 예, 다 좁혀가지고 미국으로 공장을 넣게 만든 거 있잖아. 어.
그러니까 대기업을 밀어주더라도 자꾸 공장을 밖으로 빼내지 말고 안에서 공장을 좀 증설할 수 있도록 어, 그런 쪽으로다가, 아니 대기업을 해체하고 뭐 중소기업 중심으로 가야 되면 그거 바꾸다가 망합니다. 지금 상황이 벌써 그게 어려워요. 쉽지가 않아. 그래서 내가 뭐 대기업 다니는 사람도 아니지만 그래도 어, 그런 사람들 때문에 한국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어, 한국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아니, 그런 거는 어, 고맙게 생각을 해요. 언제나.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 울산 같은 경우는 정주영 회장이 보살이다. 어, 어떻게 보면 울산의 최대 공덕주. 어, 울산이 정주영이 없었으면 울산이 얼마나 찌리했겠나. 그냥 중소도시? 구미보다도 떨어지는 상황이 아니었을까? 아니 그냥 그냥 생각해. 그냥 생각해. 그런데 울산이 광역시도 되고 그 다음에 전국적으로도 어떻게 보면 광역시장 중에서도 끝발이 있죠. 왜냐면 돈이 남으니까. 음, 돈이 남으면 그쪽 지자체 단체장 발언권하고 돈 없는 쪽 계속 타서 써야 되는 지자체 단체장 발언권이 달라. 이건 뭐 장관도 마찬가지예요. 기획재정부 장관하고 뭐 문광부 장관, 아우, 그 급이 달라. 말만 그냥 같은 레벨이야. 한 사람은 사람이고 한 사람은 신이야. 어, 국장하고 장관하고 같이 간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인데, 어, 국장도 예산, 예산하면 이게 상황이 달라지거든. 어, 잘 보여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죠. 그래서 자본주의를 비판하지는 않아. 하지만 그 이제 그게 외국하고 다른 점 중에, 그러니까 미국이나 저 유럽 쪽하고 다른, 걔네는 개인주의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치고 올라가면 올라가나 이러는데, 우리는 아무튼 음, 우리라고 하는 것 자체가 다 관계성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칭호 부를 때도 전부 뭐 형, 동생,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관계 칭호를 부르지 이름을 부르지 않잖아요. 독립된 이름을 부르지는 않잖아요. 어, 직장 안에서도 마찬가지. 직장 안에서도 그 사람의 지위를 부르고 그 다음에 그 지위가 겹칠 때는 성씨까지만 붙입니다. 어, 과장님 하면 과장님인데 과장이 여러 명이면 김 과장님, 이 과장님 이렇게 하지 뭐뭐뭐 과장님 이렇게 부르지는 않거든. 예. 그래서 다 관계성을 붙이기 때문에 이게 관계적인 인간이라는 데서 더불어 사는 데서 상당히 중요해요. 그렇지만 한 사람이 튀어오르면 아 진짜 뭐 올라가는 놈 밑에서 다 끄집어 내리려고 미친 듯이 이걸 해요. 어. 진짜 이렇게까지 하나 싶을 정도로 씹어. 나도 많이 씹혀봤다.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야, 우리 같은 찌질이도 이렇게 공격을 당하는데 진짜 올라가는 사람은 대단한 것 같다. 어. 어, 그걸 다 막 극복하고 올라가는 거거든. 야, 저 사람 진짜 대단한 것 같다. 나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굉장히 안 좋아요. 근데 그게 극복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 젊은 애들은 사실은 좀 많이 달라졌죠. 뭘로 보면 알 수 있냐면 어, 머리를 뭐 노란색으로 염색을 하든지 하얀색으로 탈색을 하는 애들도 있어도 어른들도 그렇게까지 뭐라고 안 해요. 예전에는 야씨 노란색으로 염색하고 나면 나 무슨 얘기도 들었는지 아세요? 내 주변에서? 아니 내가 염색한 건 아닌데 염색하는 사람, 아니 그럴 수도 있어. 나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니 저는 사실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해서 나는 그렇게 어, 그것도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재밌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 가족 입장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지르겠다. 머리에다. 아니 그렇게 무식한 말을 했어. 지금 보면 너무 무식한 말. 그러니까 사람을 화형시키겠다는 게 아니고 어, 머리에다가 어, 저걸 다시 색을 물들여 와라. 그렇지 않으면 <laughs> 휘발유를 아니, 아니 그런 얘기를 하던 시절이 있었어. 안 그러면 그냥 아예 빡빡을 만들겠다. 어, 여자애였는데. 어. 그건 가족이니까 할 수 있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리고 그게 가족이 아니라도 옆에 사람도 그런 얘기들을 했었어요. 그런, 그 정도 심한 얘기는 아닌데 저게 뭐야 라고 하면서 손가락질을 했어. 대중교통이나 이런 걸 하면 뒤에서 수근수근 거리는 것들이 있어. 근데 지금은 상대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좀 적어졌죠. 그래, 그거 있었, 그거 있잖아. 예. 이놈, 이놈 아저씨, 뭐 이놈 할아버지, 뭐 이런 거. 어, 그 쓸데없이 그 애가 말 안 들으면, 어, 어, 이놈 좀 해주세요. 야, 그거 뭐, 뭔 거지 같은 일이야. 니, 니 자식 니가 알아서 해. 왜 남의 자식을, 어, 이놈을 해줘야 돼? 어. 그래서 그게 집단과 관련된 그 우리라고 하는 문화고 그 우리라고 하는 문화 속에서 자꾸 어, 누가 튀어오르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거부감이 있죠. 그리고 그게 에, 절이나 이런 데가 더 심해요, 사실은. 절이나 이런 데가 더 심해요. 왜냐하면 평등을 지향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공무원도 아마 비슷하지 싶어요. 그래서 공무원이 왜 너네는 일을 안 하느냐? 그러면 벌리면 오히려 위험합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대놓고. 어. 오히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진급하는데 괜히 했다가 어, 아니 실적이 나와도 그렇다는 거예요. 왜? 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 때문에 우리까지 피곤해진다. 응.
그래서 일 좀 벌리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듣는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있는 얘기 하는 거예요. 어, 비슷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발전하기는 어렵죠. 저는 자본주의에 대해서는 긍정적이에요. 그리고 더 자본주의적이어야 된다. 그리고 능력제. 그래서 불교가 예전에 발전할 때는 지금은 이제 제가 발전하지 않는 이유를 두 가지를 꼽거든요. 하나는 능력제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거. 그럼 옛날에 능력제였느냐? 아, 옛날에 시험 봤었어요. 승과라고 그래서 시험 봤어요. 그래서 그 승과에 합격하면 큰절 주지로 막바로 들어가. 어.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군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군대. 군대가 두 종류가 있거든. 하나는 육사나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 방에 소위부터 출발하는 팀이 있고, 걔네들이 계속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일반 우리 같은 쫄들은 그냥 어 일반 사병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어 병장까지 가는 팀이 있고, 그게 이제 병장까지 가는 일반 사병이 다수지. 그리고 소수의 어떻게 보면 어 뭐 사관학교? 사관학교 나온 얘네들이 올라가는 거고, 그래서 얘네가 끌어주는 거고, 얘네는 그냥 거기 있다가 잠깐 있다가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고려시대 때까지 불교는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발전하죠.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려고 그러면 능력이 있어야 되고 시험을 봐야 되고 이러니까 뭔가 한 칼을 하죠. 한 칼을 하죠. 어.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냐면 이건 없고 전부 사병밖에 없어. 어. 그러면 절대 발전하지 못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꼽는 거는 입장료를 알딸딸하게 받는 거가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입장료가 없으면 능력이 없는 사람이 주지를 못한다니까요. 입장료 때문에 능력 없는 사람들이 자꾸 주지를 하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능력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줄을 대. 자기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큰 절을 줘도 큰 절을 줘도 어, 주지를 끊어줬어. 그런데 입장료가 없다고 생각하면 난리가 나요. 그거는 유지, 내, 내 머리로는 돌릴 수가 없는 거야. 어, 내 머리로는 돌릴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능력 없는 사람은 스스로 사표를 낸다. 그리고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결국 나중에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점점 점점 능력제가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얘기하면, 어, 그럼 입장료 없이 어떻게 저런 큰 절, 게다가 뭐 전라도나 강원도나 저런, 어, 별로 이렇게 신심도 없는, 그러니까 신도도 별로 없는 데서 유지가 되겠습니까? 됩니다. 네가 어떻게 아느냐? 조선시대 때 삥 뜯기면서도, 정부에 삥 뜯기면서도 그걸 유지했었어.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대 사람들이 조선시대 사람보다 떨어진다고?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어.
그래서 그 부분, 이 두 부분이 문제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능력제하고 그 다음에 입장료 때문에 막혀 있는 거죠. 무능한 사람들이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구조. 그리고 무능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유능한 사람이 올라오는 걸 경계합니다. 어. 굉장히 경계합니다. 그래서 그게 또 오히려 또 차단되는 거죠. 그게 사실 불교가 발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저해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부처님 당시에 불교가 뜨는 거는 이유는 뭐냐면 능력주의예요. 어, 능력제. 초창기에는 무조건 다 능력주의입니다. 사업할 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큰 회사들이 이제 뭐 매너리즘에 빠져서 어땠어요? 뭐 이러지만 초창기에는 막 미친 듯이 능력 중심이지. 어, 카카오가 주가가 많이 빠졌지만 카카오 같은 데만 해도 다 능력 중심 아니겠어요? 사실 써보면 이렇게 이렇게 써보잖아요. 그러면 음, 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 농협 똑같이 다 있어요. 핸드폰 안에 다 들어있잖아요. 하고 카카오와 은행하고 달라. 더 편하지. 왜? 얘네들이 따라잡기 위해서 머리를 더 굴린 거죠. 얘네는 기득권이라는 게 별로 없으니까. 고객을 더 만들어내기 위해서 편한 쪽으로 중독시키는 방법을 쓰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한번 길들면 사람이 편리한 쪽에 익숙해지면 넘어가지 않죠. 그래서 쿠팡도 저게 만만히 볼 회사가 아닌 게 쿠팡도 한번 저쪽으로 넘어가면 잘 안 넘어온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옥션이나 지마켓이나 이런 쪽으로 잘 안 넘어온다는 거잖아. 음, 왜냐면 그쪽이 더 편한 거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지금 절실하게 요청이 되는 거고, 불교는 뭐 처음에 시작할 때는 당연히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바라문교라고 하는 기성의 거대 종교를 이렇게 따라잡는 거죠. 기독교가 불교보다 훨씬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급성장할 수 있었던 것도 마찬가지예요. 쟤네는 입장료가 없잖아. 그러니까 죽자고 뛰어야지. 어떡할 거야? 죽자고 뛰어야지. 그리고 능력 없으면 큰 교회를 맡았어. 못 살아. 크, 덩치가 크다는 거는 유지비도 엄청 많이 든다는 뜻이에요. 그럼 그만큼을 계속해서 만들어내야 돼. 어떤 행사를 돌리든지 간에. 무슨 명분으로든지 그걸 돌려서 그 돈을 맞춰내야 돼. 안 그러면 부도예요. 그럼 뭐 어쩌겠어요. 돈이 없는데. 뭐 국가도 부도인데. 그런 거죠. 어, 그래서 무능하게 절약해서 사는 거에 대해서 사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어, 좀 타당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제 주변에 그런 사람들 많아요. 시골 절에 있으면서 예산도 얼마 안 되고 그냥 절약해서 그냥 밭이나 갈면서 이렇게 사부작사부작 해서 얼마 안 들어. 한 달 유지비가. 어, 그렇게 살아.
그게 이제 말라 죽는 거지. 저는 그 얘기를 동의해요. 예전에 제가 이렇게 강원에서 이렇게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그 보리수 나무가 있었다니까. 그 절에 보리수 나무가, 이게 조그만 보리수 나무가. 그래서 내가 그 보리수를 주워다가 백팔염주를 만들고 있었어요. 그 일이 생각보다 많아. 그걸 약간 갈아야 되고 이렇게 해서 구멍도 뚫어야 되고. 근데 구멍 뚫는 것도 뭐 드릴이 있나? 그냥 송곳으로 이렇게 사부작사부작 해갖고 구멍 백팔 개 다 뚫어봐. 그 시간 상당히 걸려요. 그, 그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냥 어, 염주를. 그랬더니 그때 옆에 있었던 다른 스님이 저보다 훨씬 선배였는데 그때 한 말이 지금도 그 저는 그 얘기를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거든요. 그거 만드는데 며칠 정도 걸릴 것 같냐? 그래서 내가 한 일주일 잡고 있다. 이거 다 <laughs> 만드는데 말려야 되지, 갈아야 되지, 뚫어야 되지, 실 껴야 되지, 뭐 이래갖고 한 일주일 걸릴 것 같은데요? 이랬더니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시간에 다른 노력을 해서 공부를 해서, 그러니까 그, 그때 맞다. 그것도 물어봤다. 어, 그거 얼마냐? 사면 얼마냐? 그랬더니 이만 원. 내가 이랬거든. 그 당시 이만 원이었었어. 구십 년대 초반 얘기야. 이만 원. 이랬더니 네가 그 이만 원짜리보다 잘 만들 수 있냐? 이러길래 내가 택도 없지. 아니, 우린 야매잖아. 그건 공장에서 만드는 거고 야매가 어떻게 공장보다 깨끗하게 물건을 만들어내. 그러니까 택도 없지. 그랬더니 그러면 네가 지금 일주일을 세리 박아가지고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의 가치를 하는 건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일주일 동안 공부를 해서 그거를 다른 방식으로 벌 수 있는 거를 찾아봐. 어. 그게 너 자신의 발전에게도 좋고 그 다음에 그게 더 합리적인 거야. 그 구멍 뚫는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야. 근데 저는 그 말을 굉장히 고마워합니다. 어. 그래서 절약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계속 보람 있고 좋은 쪽으로 돌려가면서 덩치를 키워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 자본주의지. 자본주의가 대량 생산, 대량 파괴를 반복하면서 점점점 덩치를 키워가는 거거든. 근데 종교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 망할 거라고 생각해요. 어, 망할 거라고 생각해요. 예전에 우리나라에 아이엠에프 오기 전에 자동차 회사가 현대, 기아, 대우, 그 다음에 저 삼성도 그때 만들었었고, 쌍용이 있었고, 뭐 이래가지고 그때 아이엠에프 오기 전에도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가 한두 개 망할 것 같다라는 얘기가 계속 있었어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종, 우리나라 종교도 좀 날아갈 거라고 생각을 <laughs> 하거든.
내가 죽기 전에, 내가 죽기 전에 이십 대 종교에 아예 관심이 없다가 팔십 퍼센트거든. 예, 그럼 백 퍼센트 날아갑니다. 어, 백 퍼센트 날, 능동적으로 무언가를 해보지 않은 놈은 날아갑니다. 어, 날아갑니다. 어, 그래서 어, 부처님이 당시에 처음 만들었던 이러한 생각들, 그 다음에 그 시대 배경에 대해서 어, 이해하는 거는 사실 현대 지금 어, 우리나라 불교에서도 어느 정도 이상의 효용성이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다음 시간에 부처님 생에 들어가서 이제 어떻게 이 양반이 태어나고 어떤 역정을 밟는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줘서 감사합니다.